자, stem turn. 자, snowplow 넘어가도 되죠? 자, stem turn 보실게요. Stem turn은 여러분들이 교육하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또 말씀을 해야 되는 게, 작년까지 슈템, 뭐 stem, 뭐 이런 표현을 했는데 올해 그 교본이 나오면서 stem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영어도 저도 에스 티 이 엠 엠인 줄 알았는데 에스 티 이 엠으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Stem, stem입니다. 스팸 아닙니다. 스팸. 자, 다음 거 보실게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빨간 글씨 한번 볼게요. 그 위에는 다 아는 내용이고요. Pole line을 지나며 pole line까지는 골반과 골반 사이가 정 가운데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Snowplow와 똑같은 전제 조건 하에 아웃 엣지를 긁어 모아 natural stance로 마무리를 한다. 근데 이 아웃 엣지를 긁어 모은다라는 게, 긁어 모으잖아요. 이렇게 긁어 모아서 십일자 형태를 만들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한 의미가 그 다음 줄에 있습니다. 안쪽 발 활용, 발목 그 활용을 통해, 발목이랑 그 발 전체를 활용을 통해 A자의 자세가 만들어지지 않게 활용함이 가장 큰 요소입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오늘 좀 이따가 나가서 해, 하실 때 stem turn 할 때 이렇게 발목을 위에 발목을 이렇게 긁어 모으잖아요. 긁어 모을 때 무게를 약간 가미한 상태에서 긁어 모으면은 발목이 이렇게 이렇게 오버, 오버 쪽으로 이렇게 건드려지면서 무릎 라인도 약간 이렇게 로테이션식으로 이렇게 오버돼요. 그럼 이 초보자들서부터 A자의 형태를 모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stem turn에 대한 그 긁어 모은다는 의미가 그 의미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 자세는 snowplow turn, turn으로 회전을 시작하면 회전의 후반에 alpine basic position을 한다. 새로운 단어 나왔습니다. Alpine basic position. 요거 들어본 사람 한번 손 들어볼게요. 네, 다 들어본 사람. 네. 오, 다 들어봤네. 예. 여기에 대한 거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할게요. 그 다음에 pole line의 중심이 양스키 정가운데 위치해 있지 않으면 감점이고요. 뭐 아래 보시는 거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과도한 외향, 뭐 산쪽이 바깥쪽으로 기울거나 골반 중심점이 흔들리거나 뭐 이런 내용들인데, 그 stem turn에서 pole planting은 하지 않습니다. Pole planting은 하지 않습니다. Stem에서는. 그 다음에 회전 형태는 회전의 양쪽 스키가 같지 않으면 감점이에요. 양쪽 스키가.
턴 후반에 스키를 이렇게 모았을 때 parallel 형태, 바깥발과 왼쪽 발이 잘 나란히 십일자로 있어야 되는데 모으면서 딱 결, 결정적인 포지션에서 약간 A자 형태가 나오거나, A자 형태가 나왔다라는 거는 뭐예요? stem turn에서 발로 하중을 주면서 긁어 모으지 않았다라는 얘기거든요. 긁어 모아, 모아지는 그런 거를 더 시켜야 되겠죠. 그 사람들한테. 긁어 모았을 때 A자 형태가 더 원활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회전과 회전 사이의 연결이 부, 부자연스러운 거는 감점, 여러분들이 아시는 겁니다. 자, 아까 좀 전에 나왔던 alpine basic position이라고 있는데 저희 교본에도 요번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자, 요 그림 뭐 인턴 저희 대한스키 지도자연맹의 이 내용은 아마 작년에 레벨 일, 이 검정에 이미 다 나와 있는데, alpine basic position은요, 폴 라인에서 폴 라인에서 이 후반에 이어지는 이 과정에 약간 엑-, 설면에 이렇게 엣지가 가미가 됐고, 특히 이 발목, 무릎, 고관절, 어깨 관절이 이러한 빨간 라인처럼 잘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태권도 그러면은 태권도 자세 그러면 대부분 뭐 하, 이렇게 한다든지 그러잖아요. 그럼 뭐 스케이트 자세 그러면 하, 이렇게 되잖아요. 안 되나? 되나? 근데 스키 자세 그러면 우리 스키 기본 자세 해봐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게 alpine basic position이에요. 그러니까 alpine basic position은 여기와 같이 뭐 기술 습득의 기본적으로 되고요. 모든 방향에 움직이기 편하게 있는 그런 자세입니다. 그래서 턴, 폴 라인에서 턴 후반까지 이어지는 과정에 이 자세가 stem turn에서 나, stem turn에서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parallel 형태에서도 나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alpine basic position은 고정된 자세가 아니고요. 계속 움직이면서 상황에 맞게 크기, 속도, 슬로프, 스키 장비들 설면에 적절하게 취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alpine basic position을 통해 어떠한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자세죠. 야구 선수들 보통 그 뭐 외야나 내야 쪽에서 이렇게 포지, 포지션 할 때 이렇게 다리 넓히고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런 거는 그 어떠한 상황에서의 자기가 캐치를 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거든요. 이 alpine basic position도 맞습니다.